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나는 욕심이 없는 사람 같아 보이지만 속으로 해야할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원하는 것도 참 많은 사람인데요. 하느님을 믿고 따른다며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그대로 이뤄지길 바라면서도 내 안에서는 내 의지와 내 욕심대로 이뤄지기를 바랍니다. 아직 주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오롯이 새기지 못하고 있는 것이겠죠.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보다 더 값지고 행복하고 기쁜 일은 없는데 말이죠. 오늘은 순간순간 차오르는 내 안의 욕심을 버릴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청해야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오늘 하루도 이뤄지길 바라며 복음 말씀 함께 할게요. 십일월 십육일 연중 제삼십이 주간 토요일 복음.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부르짖을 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고을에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고을에는 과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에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마침내 속으로 말하였다. 나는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저 과부가 나를 이토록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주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새겨들어라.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오늘의 묵상. 제일 독서인 지혜서는 하느님의 전능하신 말씀이 행하신 업적을 노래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말씀이 육을 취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하느님의 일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불의한 재판관도 줄곧 졸라대며 매달리는 과부의 청을 들어주는데 하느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밤낮으로 부르짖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시지 않은 채 미적거리시겠냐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는 분명 제자들에게 낙담하지 말고 계속 간청하라고 권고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과부가 청한 것은 다름 아닌 올바른 판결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올바른 판결이란 하느님 뜻에 맞는 판결을 뜻합니다. 재판관이 불의한 자, 곧 하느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자였지만 과부는 그에게 하느님 뜻에 맞는 판결을 내려달라고 청합니다. 결국 불의한 재판관은 올바른 판단, 곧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이들이 내리는 판결을 내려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간청해야 할 것은 올바른 판결입니다. 하느님께 선택받은 이로써 하느님의 뜻에 맞는 올바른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니 우리가 늘 올바른 것을 간청하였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나 자신의 이익과 욕심을 채우려고 하느님께 무엇인가를 청한 것은 아닌지, 나에게 득이 될 것이라 여기지만 결국 나와 공동체에게 해가 될 무엇인가를 하느님께 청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과연 나는 모두를 위해 유익이 되는 것을 하느님께 청하고 있는지 묻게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줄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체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는 주님, 나를 이끌어 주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